오케이. 이제 알았죠? 네, 하면서 배우는 게임. 오케이. 방이니까요. 오른쪽에를 하, 맞춰주고요. 자, 점프를 피해주고 딱 하면은, 이야, 어때요? 어떻냐고요? 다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아, 잘한다, 잘한다, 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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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게 바로 응원의 힘. 맞춰야 돼, 쟤를. 점프하는 애를 맞춰야 돼. 타임 맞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점프, 점프, 점프 한 다음에 넘어가주면 돼. 미쳐버리겠고. 지금이니! 지금이니! 그렇지! 그런 건, 그런 거 안 통하죠? 아, 그런 거 안 통하죠? 아, 그런 거 안 통하죠? 아, 그런. 자, 안녕하세요. 닥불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돈룩백이란 게임이고요. 저희 시청자분이 추천해 주셨고 무료 게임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다운로드 링크는 방송 설명란에 기재해 둘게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방향키로 움직입니다. 어, 오케이. 어? 아, 점프가 있네요. 이야, 갓게임인데? 제가 도트 게임은 처음 해봐요. 방송에서. Z, 점프, 어, 오케이. 어, 돈룩백이니까 뒤를 보면 안 된다는 게임 같아요. 플레이 타임은 한 십 분 정도 <laughs> 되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이거. 절벽에 서 있는 어, 로블록스 대가리 어, 가진 남자. 어! 어우, 어우씨, 뭐야. 하이, 아이, 아이, 아! 밟아! 아, 이거 넘어가, 아, 야, 아, 아! 한번 백, 백! 그렇지. 한번 백, 백! 한번 백, 백! 한번 백! 아! 아! 어우! 그렇지, 이거지. 스페이스 바로. 어, 좋아, 좋아. 달려, 달려, 달려. 어, 점프, 점프, 점프. 너무 잘하죠? 점빵, 점빵. 그렇지. 먹어. 종류석 빡, 빵. 떨어진 빡. 그렇지. 빡 피해주고요. 달려줍니다. 피해주고 탕. 그리고 점프, 피, 멀어지고 팡. 점프, 점프 피해주고 빵. 그렇지. 어, 너무 잘하고. 인정? 이, 이게 뭐야 이거. 어우, 타는 것도 있네요. 구현을 많이 해놨어. 자, 이런 거는 저기 떨어지면 약간 위, 위같이 생긴 부분으로 내려가면은 아, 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얘를 먼저 죽여야 돼. 얘 먼저. 아씨. 아, 조졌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씨. 뱀은 안 죽어. 일단 얘는 뱀은 안 죽고요. 이거는 싸울 생각하면 안 돼. 죽어. 싸울 생각하지 말고. 아씨. 저 <laughs> 여러분 저기 진정하세요. 예, 깰 수 있습니다. 좀 답답해도 예, 한 열 번 정도 더 죽으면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그렇지. 아씨. 오케이. 이제 알았죠? 네, 하면서 배우는 게임. 오케이. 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 돈룩백 어려운 구간이죠. 깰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예, 이게 닥불이 클래스. 다른 분들 여기서 한, 한 삼십 번 죽었을 거예요. 이 전기 지직은 맞지가 않아요, 총으로. 그러니까 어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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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지나가주면 되고요. 여기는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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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 지나가주면 되고. 그렇지, 그렇죠. 돈룩백인데? 뒤 봤는데 왜, 아, 뒤도 보지 말고 뛰어라 이런 건가? 뛰어주세요. <coughs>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뱀은요 세 방, 세 방이니까요. 오른쪽에를 하, 맞춰주고요. 자, 점프를 피해주고 딱 하면은, 이야, 어때요? 어떻냐고요? 다들 소리질러. 소리질러! 탓, 탓, 탓. 다시 한번 왼쪽부터 탓, 탓. 왼쪽부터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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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왼쪽부터 탓, 탓, 탓. 왼쪽부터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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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그렇지. <laughs> 그 표정 뭐죠? 에! 공이일구 님 이거 그 표정 뭐예요? 어, 보이지가 않네. 얘네들은 맞춰도 아, 맞춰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요. Step in, step in. 아, 아 여기 어렵다. 아, step in, step.
아씨. 스테픈 스테픈 스테픈! 그렇죠. 그냥 점프해버리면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어, 그렇게 뛰면서 열심히 지나, 지나보니 이렇게 피의 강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게 거의 이 게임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했다고 보면 되죠. 아, 그, 그, 이거, 이 게임을 한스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얼마나 갓게임이길래 이걸 좋아하시는 어떤 분이 한글로 패치해서 플래시 파일로 만든 거거든요. 어쩌라고요? 그렇다고요. 아, 하야! 아, 이거 어렵다. 아, 조졌다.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거, 씨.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아! 망, 어, 어? 다행이다. 망설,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면 안 돼. 망설이는 순간 죽는 거야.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씨. 이게 리썰 컴퍼니처럼 마지막에서 점프가 안 돼요, 여러분. 어, 그렇지. 리썰 컴퍼니처럼 마지막에 점프가 안 되니까요. 이게 여러분들은 그 저기 뭐야 조금 더 여유를 두고 점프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바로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점프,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점프해서 가서 따따따. 저거, 저거를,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제가 좀 어려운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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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저기가 빡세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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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간 다음에 딴, 딴, 나, 남겨두고 점프해서 간 다음에 점프. 그렇지! 본능적인 감각으로 점프. 휴. 자, 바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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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서 점프해서 한번 치고. 그렇지. 아, 어렵네.
어, 그렇지. 아니, 아, 끝에서 점프가 안 돼. 아니, 알고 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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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디야? 석양이 진다. 아니, 피가 다는 거야? 피가 안 다는데? 아, 전개 다 깨야 돼? 피가 안 달아. 밟아야 되나? 피가 안 달아요. 엉덩이 맞춰야 된다고? 아. 아니, 그걸 바로 파악했다고요? 잘하는데요, 님? 아닌데요? 근데 그렇... 아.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어, 뭐야? 뭐지? 내가 뭘 했지, 방금? 똑같, 똑같이 해. 그전과 똑같이 해. 아, 이 정도. 아, 뒤 맞네. 아, 뒤 맞아요. 크와송님 맞았어. 미안해요. 빨리 쳐야 돼, 빨리. 그 대신. 빨리, 빨리 쳐야 돼. 아! 개빨리 해야 돼, 개빨리. 빨리 짧, 짧게 뛴다, 짧게 뛴다, 이제. 그렇지. 아, 이거죠. Don't look back. 뒤도 돌아보지 마. 잘한다, 잘한다, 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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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게 바로 응원의 힘. 한스님의 응원의 힘으로 아주 쉽게 이 맵을 진행하게 됐죠. 감사합니다, 한스님. 천천히 감사. 아. 펄쩍, 펄쩍. 아, 어우. 아씨. 아니. 어, 어, 된다, 된다, 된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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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돼, 돼, 돼. 아씨. 돼, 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일단 올, 일단은 버텨. 좀 버티다가 올라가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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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해서 가. 그렇지.
아, 캬, 이거야. 이거라고! 어때요? 정말 쉽죠? <laughs> 재밌네 게임. 어우, 재밌네요 한스님. 아주 재밌어요. 내가 이거 점프 안 하고 깨볼게. 잘 봐. 이, 이, 지금 이 맵을 점프 안 하고 깨볼게 한번. 점프할게요. 미, 미안해요. 오기와 객기였어요. 아, 머리 간지러워. 아, 스트레스 받았어. 스트레스. <laughs> 가만히 보면 나 빡치라고 이런 게임 추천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당신 말이야. 솔직히 얘기해봐. 어제 트레인도 그렇고. 아, 아깝다. 씨. 뛰지 마. 자, 이거 패턴 이해했죠? 여기서 한번, 여기서 맞춰야 돼. 쟤를 점프하는 애를 맞춰야 돼. 타임 맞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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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넘어가주면 돼. 아, 이거지. 아, 너무 <laughs> 섹시했어 지금. 너무나 너무나 섹시했어요. 근데 벌써 십이 분 삼십 초? 이거 십 분 만에 깨는 게임 아닌가? 내가 잘 못하고 있는 건가? 조금 조금 슬픈데? 아우! 아씨! 지금이니. 어? 어, 어, 다행이다. 어씨. 휴! 못 깨는 줄 알았잖아. 어, <laughs> 영영 젠 안 되는 줄 알았잖아. 저 가운데 돌벼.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어, 어떻게 해야 돼? 나 지금 감이 안 오네. 어떻게 해야 돼요, 님들아? 저기 오래 서 있어야 되나, 저기? 여기 좀 오래 서 있어야 되나? 아닌데? 바로? 바로 뛰라고? 안 되는데? 일단은 저 진짜 끝에서 한번 뛰어볼게요. 아씨. 아! 아씨.
아, 이렇게! 이렇게네. 아니, 이렇게 아니잖아. 아, 씨. 여기 어떻게 깨? 머리 좋으신 분. 머리 좋으신 분. <laughs> 내 머리가 좋다. 난 여기서 어떻게 깨야 되는지 알 것 같다 하시는 분. 손. 언제든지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세요. 아, 미친, 미치겠네. <coughs> 하나 밟고 점프해서 다음 칸 밟고. 그거는 너무 너무 기본적인 거 아닌가? <laughs> 하나 밟고 점프하고 다음 칸 밟는 거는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내가 아까부터 한 거잖아 이거. 위에서 시간 못 끄냐고? 어, 저, 저거 부셔져요. 밟으면 부셔지는 거야 저거는. 시간 제한이 바로 부셔져 이게. 시간 못 끌어. 다시 리젠 시켜주고요. 부서질 때 점프라고? 이때? 안 돼. 한번, 한번 부서질 때 점프해볼게. 아, 저 여 위에 게? 아, 오케이, 오케이. Yes, yes. 여기서 이렇게, 아, 오케이. Yes, yes. 지금! 지, 지금! 아, yes, ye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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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 세 번째에서 여기, 여기서 지금 시간 끌라는 거 아니야? 오케이. 지금이니. 아, 아! 아! 어? 미쳐버리겠고. 지금이니! 지금이니! 그렇지! 아, 이거야, 이거야. 어땠어요? 이러니까 조금 게임 유튜버 같지 않아? 음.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어우씨! 아, 죽는 것도 더럽게 죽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쏴? 오케이. 오케이. 얘는, 얘는 쉽게, 쉽게 할 수 있겠다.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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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얘가 나한테 맞을 때만 쏘는구나. 아, 오케이. 아닌데? 아니, 왜 맞아줘, 이거? 아씨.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laughs> 오케이. 욕심 부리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터질 때 뭔가 수고했어요 하면서 약간 좀 그 칭찬해주는 것 같아. 뒤져라. 종류속 어택? 아닌데. 뭘까? 머리통. 아, 머리통만. 아, 머리통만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머리통! 그렇지. 시작하자마자 한 대 맞아주고요. 어, 나. 하, 하! 안 맞죠? 안 맞죠? 아, 그런 거, 그런 거 안 통하죠? 아, 그런 거 안 통하죠? 아, 그런 거 안 통하죠? 아, 그런. 어... 차. 오케이, 패턴 나이스. 아씨! <laughs> 아, 다시 한번. 자, 이 쫄, 쫄몹을 이거 빨리 처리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아씨! 아, 여기 하나 걸치고 있어야 되네. 오케이!
아주 쉽구만. Easy peasy한 게임이구만. Easy peasy 코딱지. 어, 어, 나의 그녀 Princess 피오나. 어? 아, 돈룩백이 그거구나. 내 여자친구를 보면 죽어? 미친. 설마 그대로 그대로 돌아가면서 그대로 다 깨야 돼? 아, 설마. 아니잖아. 설마 아니잖아. 아, 아! 이, 이, 그, 나는 지금 그 저 밧줄을 잡아야 되거든. 어, 나 지금 밧줄 잡아야 되거든? 저기 눈 가려볼래? 어, 다행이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이래서 돈룩백이구나. 와, 잘 만들었다, 게임. 지금! 그렇지. 딴딴딴 딴. 어, 너무 잘해. 자, 도치. 아! 아니. 아니. 미리 점프해야 되네. 빠르네, 좀 오는 게. 이 게임은 오르페우스 이야기를 모티브로 한. 저기요, 집중 좀 합시다. 아, 쉣! <laughs> 망설임 따위 존재하지 않는다. 닥불이의 게임 깨는 클래스. 바로 그냥 방향키 왼쪽 꾹 누르고만 있으면 되는 거야. 되는 거야.
그렇지. 이런 쓰잘데기 없는 어, 함정 따위 밟을 수가 없지. 닥불이라면은. 소리가 너무 크다. 소리 좀 줄이고 싶은데 그 소리 줄일, 줄일 수가 없습니다. <coughs> 설정 설정 따위 존재하지 않아. 우리의 도트 게임엔 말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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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오! 반복 재생인가요? 아니요? 그런 일이 있었나요? 게임 잘할, 게임 잘할. 인, 어, 크와송님 뭘 좀 아시네. 크와송님 저의 매력에 빠지셨나요? 야래 야래 쇼가나이나. 저도 사랑합니다. 아니 이거 뭐, 아, 아 드디어. 아, 이 시끄러운 이상한 그 배경음악 끝났어. 어. 에굿 에굿 끝 끝 끝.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이 말이야. 자기야, 내가 금방 살려줄게. 아씨, 이거 살아나지? 아, 다행이다. 아씨. 아니, 아. 어? 누구야? 누구냐 넌? 어? 뭐야? 뭐야? 내 뒤를 봐서 죽은 거야? 헉? 소름. 난 뭐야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돈룩백, 아, 돈룩백 게임 예, 결말을 봤습니다. 어, 역시 갓 도트 게임답게 아주 흥미진진했고요. 아, 닥불이 클라스 정확히 이십육 분 만에 네, 빨리 깬 건가? 아무튼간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몇 분 정도 걸렸는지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유바!